자, 이제 2023년 3월 교육청 7번 문제 볼게요. 자, 이 문제는 적분 문제야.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 넓이 구하는 문제는 어차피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빠르고 정확하게 효율적으로 문제 푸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문제 보자. 자, 얘는 지금 문제에서 함수가 절대값 씌워져 있어. 그래, 쫄지 말고 우리는 지금 이제 그래프까지 이쁘게 잘 그려져 있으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x축과 y축, x는 2, 둘러싸여 있는 부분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렇게 지금 나와 있지. 그러면 니들이 알고 있는 식을 한번 봅시다. 우리가 지금 문제 풀 때, 자, 요놈을 내가 지금 이제 x축이라 두고요. 여기에 우리가 지금 이제 2차 함수가 이렇게 싹 그려져 있어. 자, 요놈이 2차 함수 y는 ax의 제곱에다가 자, 플러스 bx에다가 플러스 c가 달려 있고요. 여기 있는 요놈을 우리가 알파, 여기 있는 놈을 베타라고 둔다. 이렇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알파부터 베타까지 정적분을 구하는 공식은 알고 있어야 돼. 그러면 이 공식은 지금 어떻게 됩니까? 자, 마이너스 6분의 1에다가 곱하기 a가 될 거고요. 자, 여기서 지금 이제 뭐가 될 거다? 베타에다가 알파를 빼가지고 세제곱 해주는 거 맞지? 자, 그 다음 여기서 우리가 지금 만약에 넓이를 구한다 치자. 자, 위에 있는 것은 정적분이고요. 넓이를 구한다 치면 어차피 양수값이니까 자, 6분의 1 적고 절대값 a에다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요놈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적어주게 되면 우리가 지금 이제 정적분이든 넓이든 다 구해볼 수 있는 공식인 거야. 괜찮죠? 자, 그래서 이런 문제 풀 때도 이런 상황들을 빠르게 우리가 지금 이제 캐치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봅시다. 자, 얘는 어느 부분에 지금 이제 넓이를 구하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자, x축과 x는 2랑 그 다음에 이 곡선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부분의 넓이를 찾아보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전체 절대값 함수가 주어지면 당연히 적분해야 될 식을 찾아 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먼저 식부터 찾아볼게. 자, 제일 먼저 첫 번째, 먼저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식은 원래 있던 식이었으니까 자, 요 놈은 지금 뭐가 될 거다? y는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만들어질 겁니다. 자, 그런데 안쪽에 있는 식 있지, 그치? 자, 여기에 있는 요 그래프. 자, 얘는 꺾여서 올라가고 난 다음에 y축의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시킨 거니까 부호가 반대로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져 있는 요 식은요, y는 하고요, 마이너스 x제곱. 자, 그 다음 플러스 2x 하고 난 다음에 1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야 라고 식을 적어주는 게 핵심이야. 왜? 적분 구간에 맞는 식을 골라내야 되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제 0부터 2까지 적분해야 될 식은 바로 여기 나와 있는 파란색 그래프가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있는 그대로 한번 적어볼게.
우리가 지금 이 문제를 푼다 치면 자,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아. integral 0부터 2까지 누구를 적분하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 요놈만 적분해주게 되면 바로 뭐가 나온다? 넓이를 구해낼 수 있는 거 맞죠? 괜찮니까진? 그러면 이걸 계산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괜찮죠? 자, 그런데 이렇게 한번 생각해보자. 우리가 지금 이제 이 공식을 알고 있다 치면 그래, x축이 만약에요. 자, 한번 내가 그어보겠습니다. X축이 만약에 우리가 지금 문제에서 그래, 이렇게 쓱 하고 지나가고 있는 x축을 내가 가정해본다 치면 여기에 있는 1을 우리가 지금 이제 평행이동시킨 걸 빼내는 거지, 그치? 그러면 봐. 따로따로 구분시켜서 내가 넓이를 구한다 칩시다. 그럼 보세요. 내가 지금 문제에서 얘들을 가지고 따로따로 넓이 구하면 내가 지금 이제 한번 그려볼게. 자, 한번 잘 보세요. 여기가 지금 이제 x축이야. 그러면 그래프가 지금 이제 이렇게 쓱 하고 그려져 있을 거고 여기가 지금 이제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고 0이 되고요. 내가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내린 걸로 생각하면 되니까 여기에 있는 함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에다가 플러스 2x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거 맞지? 그러면 이 넓이를 따로 구하고 난 다음에 밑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를 더해줘도 상관은 없을 거란 소리야. 이게 빠르게 좀 진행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넓이는 자, 이거 쓰면 되겠지, 그치? 그러면 6분의 1 적고요. 최고차항 계수의 절대값, 그 다음에 2 마이너스 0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적어주면 6분의 8 나올 거니까 3분의 4가 될 거다. 이렇게 바로 적어볼 수 있지. 그러면 여기에 있는 넓이는 3분의 4가 될 거고요. 밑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는 얼마야? 2가 될 거니까 두 개를 더해주면 끝나겠지. 그래서 정답 뭐가 나온다? 3분의 10이다 라고 정답이 만들어질 겁니다. 괜찮죠? 자, 그런데 자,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어. 우리가 또 한번 계산해 볼게. 자, 얘를 가지고 계산하면 마이너스 3분의 1에다가 x의 세제곱 플러스 x제곱에다가 플러스 x가 있고요. 여기다가 지금 이제 0부터 2까지 적분하는 거잖아. 이것도 어렵진 않죠. 그러면 얘는 지금 마이너스 3분의 8 적고 자, 플러스 4에다가 플러스 2가 있으니까 6 마이너스 3분의 8 이렇게 해가지고 답은 똑같이 3분의 10이라고 만들어질 수 있겠지. 괜찮죠? 자, 이렇게 풀어도 이건 간단한 문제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 중요한 건 이거야. 내가 적분을 해야 될 때 반드시 적분 구간에 맞는 식을 찾아나가면서 문제를 풀어줄 거다. 그 생각만 가지고 있으면 충분히 문제를 풀어볼 수 있을 거고요. 동시에 여기 나와 있는 공식 있지? 자, 이거는 반드시 암기하고 문제에 적용시킬 수 있도록 연습이 되어야 됩니다. 알겠죠?